미국의 명문 리버럴 아츠 칼리지인 미들베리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전체 학생의 82.5%가 학업 목적으로 생성형 AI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챗GPT가 출시된 지 불과 2년 만에 이룬 놀라운 확산 속도로 기존 기술 도입과 비교했을 때 전례 없는 빠른 채택률을 보여줍니다. 연구는 2024년 12월부터 2025년 2월까지 진행되었으며, 이는 미국 고등교육기관에서 생성형 AI 도입 현황을 체계적으로 분석한 첫 번째 연구입니다. 성별로 보면 남학생이 88.7%, 여학생이 78.4%로 차이를 보였으며, 전공별로는 자연과학 전공생이 가장 높은 사용률을 기록했습니다. 성적이 낮은 학생들이 AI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경향도 발견되었습니다. 학생들은 주로 학습 증진 61.2%과 과제 자동화 41.9% 방식으로 AI를 활용하며 가장 선호되는 용도는 개념 설명입니다. 챗GPT의 무료 버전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유료 서비스 이용률은 낮습니다. AI 사용 금지 정책이 시행될 경우 사용 의향은 크게 감소하며 정책 효과는 성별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학생들의 정책 이해도에는 차이가 있었고 적절한 AI 인용 방법을 아는 학생은 소수였습니다. 생성형 AI의 빠른 확산은 다양한 전문 도구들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통합 제공함으로써 즉각적인 효용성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대학들은 균형 잡힌 접근법으로 학습에 도움이 되는 용도를 허용하고 부정행위를 방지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야 합니다.